네, 오케이건설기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7.5kW 발전기를 통해서 ATS 장치를 하는 겁니다. 예, 단상 220이고요. 실제로 용량은 6.5kW 정도 호출이 됩니다. 요즘에 이제 이 코로나로 인해서 그 백신 냉장고를 사용해야 되죠. 그 백신 냉장고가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전기가 끊어지면 그 백신이 역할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 백신에 관한 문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백신 냉장고에 대한 비상발전기를 한번 안내해 드리기 위해서 동영상을 찍는 겁니다. 이거는 혼다 정품 젠스타 거죠. 7.5kW 발전기고 이거는 ATS입니다. 보통 냉장고가 1.2kW 정도 먹으니까요. 그 1.2kW 두 대면 2.4kW. 보통 발전기는 그 용량의 두 배를 선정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2.4kW면 뭐 5kW 이상만 되면 그냥 냉장고 두 대는 돌릴 수가 있죠. 그래서 7.5kW면 사실 용량은 충분합니다. 용량은 충분하고요. 이게 지금 ATS인데요. ATS 발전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고요. 이 ATS용 발전기는 특별한 장치를 해야 됩니다. 이 자동 초크라고 이 초크를 열었다 닫았다 하는 것이 자동으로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시동이 자동으로 걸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ATS 기계는 이 잭으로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이 잭으로, 이 잭은 자동 시동과 그 다음에 오토 초크, 자동 초크를 하기 위해서 잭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거는 이제 기판인데요. 일단 발전기 부분은 엔진 오일을 항상 체크하셔야 되고, 엔진 오일은 이쪽에서 빼서 항상 이렇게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엔진 오일이 현재는 들어있는 상태고요. 이 브레이커입니다. 이 브레이커는 항상 올려놓으셔야 되고, 이게 222 출력이 되는 콘센트고요. 이거는 이제 굳이 키를 꽂아 놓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키를 ON으로 해놓으면 배터리가 방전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사용하시는 거고, <clears throat> ATS에 관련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emergency switch라고 그래서 뭐 좀 위험한 상황이 발생됐을 때 이 버튼을 누르면 모든 게 다 스톱됩니다. 이거는 이제 그 디지털 메타인데요. 이 오토로 해놓으시면 항상 이제 그 한전전기가 끊어졌을 때 자동으로 됩니다. 오토를 눌러 놓으시면. 이 내부를 보면 이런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 박스 키고요. 이 밑으로 이제 이거를 이 동그란 부분을 쳐내면 이 전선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연결을 하는 거죠. 이 한전이라 써져 있는 거는 한전전기입니다. <clears throat> 한전전기를 이쪽으로 꽂고요. 그 다음에 발전 부분은 <clears throat> 이 콘센트를 여기다 꽂고 이 콘센트 선 두 선을 여기다 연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부하 쪽. 부하는 뭐냐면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것. 예를 들어서 백신 냉장고면 백신 냉장고겠죠. 냉장고 쪽에 사용할 수 있는, 냉장고 쪽으로 한전전기가 끊어졌을 때 갈 수 있는 부하, 사용할 수 있는 기기에 연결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한전전기가 단락이 됐을 때 이 발전기는 자동으로 시동이 걸립니다. 자동으로 시동이 걸려서 222 1이 출력이 돼서 다시 부하 쪽으로 와서 냉장고를 계속 가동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이거는 한 예로 냉장고고요. 그러니까 이제 콘센트를 사셔가지고 이 선을 해가지고 이를 넣어서 이쪽으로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발전 쪽으로. 그러면 이제 항상 위험할 때도 되고요. 이 배터리는 이 항상 방전의 염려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배터리 충전이 되고요. 시동이 걸리면 자체적으로 또 배터리 충전이 어느 정도 됩니다. 네. 이렇게 되고요. ATS 기기를 사시면 이제 좀 뭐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게 일단 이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 고정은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임의로 위에 뭐 이 박스 자체를 어느 특정한 부분에 고정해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 한전전기를 매지 않는 상태에서 오토를 넣으면 바로 시동이 걸려버립니다. 이게 한전전기가 매져 있는 상태에서 이 테스트를 해야 완전한 작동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렇게 돼 있죠. 디지털 미터입니다. 이 디지털 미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ON이죠. 예를 들어서 걸립니다. Off를 시켰죠. 바로 걸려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전전기를 꽂으면 걸리지 않습니다. 이제 단락이 돼야 걸리게 되는 거죠. 이거는 이제 디지털 미터를 이렇게 꺼줍니다. 네. 뭐 생각보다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clears throat> 코로나 관련해서 여러 가지 뭐 백신 냉장고 때문에 여러 가지 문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15kg나 뭐 10kg 이상 사용하시는 문의하신 분들도 있던데 10kW 이상도 가능합니다. 어차피 ATS는 용량에 따라서 7kW부터 15kW까지, 17kW까지 ATS가 각각 다릅니다. 이거를 ATS 기기는 한 3일에서 4일 정도의 주문 생산이기 때문에 시일을 필요로 합니다. 주문하신 다음에 4일 후에 발송이 가능합니다. 이 구성품 7.5하고 ATS 이게 가장 이제 저렴한 구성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10kW, 15kW 이런 것들은 이제 등치가 커지고 발전기의 등치가 커지고 뭐 삼상도 되고 단상도 되는 이제 발전기들이 많죠. 그래서 이게 가장 이제 저렴한 구성이고 이 이상 이제 발전기가 커지면 가격도 높아집니다. 이상으로 코로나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그 ATS 기계 가장 7.5kW ATS를 설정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